음, 신청하신 분만 자꾸 신청을 하시는데, 에, 올해 <laughs> 미경 씨가 또 신청을 하셨네. 정이 전부야. 아, 그래요. 정이 전부야. 최희 씨의 노래죠. 최희가 가만 보면 참 노래를 어, 참 잘 불러요. 잘 부르고 어, 깔끔하면서 아주 그 노래 맛있게 잘 부르는 그런 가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아무튼 어, 또 따뜻한 물 달라니까 물 데피는 소리가 여기까지 막 들립니다. 아, 쎄 하는 소리가 아, 될 수 있으면 저쪽 다른 데서 데폈으면 좋을 겁니다. 자, 정이 전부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
그 정이 내 전부야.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나를 나를 이렇게도 그립게 할까요? 사랑한다 그 말로도 부족한 우리 가슴을 불태울 사랑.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내 맘을 설레게 하나. 한 사람을 위한 마음 내 전부야. 그 정이 내 전부야. 네, 역시 물 한 모금 마시고 하니까 확실히 좋아졌네.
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내 전부야.
네. 하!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나를 나를 이렇게도 그립게 할까요? 사랑한다 그 말로도 부족한 우리 가슴을 불태울 사랑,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내 맘을 설레게 하나. 한 사람 위한 마음 내 전부야. 그 정이 내 전부야. 그 정이 내 전부야. 네. 반미경님 신난다. 아싸 찐이님 무엇이길래 아싸. 아, 그래요. 어, 딸이 같이 따라, 같이 따라 부르니까 스트레스가 풀린다고요. 아, 예, 스트레스 확 좀 날려주시고, 어, 우리 인숙 씨도 짝짝 하셨고요. 어, 조금 전에 그, 어, 김옥년님 나훈아의 사내 신청합니다. 그랬는데, 어, 그래요. 시간이 꽤 됐네. 예. 어, 우리 사내 신청 한번, 음, 불러볼게요. 음, 사내. 음.